구들연구소에서 가르치는 그런 방법이나 또 유튜브 동영상을 촬영할 때 여러 가지 단계적으로 많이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물론 이러한 무운구들연구소에서 주장하는 고래회로나 기법을 사진이나 이 동영상으로 듣고 가미를 하면은 다른 데서 그냥 회로가 없는 전통 구들이 해가지고 놓는 것보다야 훨씬 효과가 있고 방이 떠시게 놓을 수 있겠지만은 또 이런 건 하나하나 놓는 방법이 파련에 있어서 8가지가 순서에 맞게 그 규격과 위치와 높이 있는 것을 정확하게 한다면은 효과가 훨씬 좋지만은 설사 그런 설치의 규격이라든지 높낮이가 조금 달리 하더라도 효과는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래 속의 그 회로를 전체를 이래 보여주는 구들 강의라든지 구들 학교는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가에는 구들장을 받치는 식은나무로 사용하고 중간에는 아궁의 하열을 효과적으로 방 전체에 떠시게 하는 기법으로서 윗목에서 불을 펴는 그런 주류둑 설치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아궁이가 중앙에 있고 굴뚝이 중앙 밖에 있다면은 거의 아궁이 하열이 습기가 많은 쪽으로 먼저 가지 않고 습기가 없는 이 주류둑 공간 속으로 먼저 들어갔다가 이렇게 다시 밀리 나와가지고 배영구로 돌아 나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얀 줄선은 만약에 이쪽에가 아궁이에 있다면은 우리가 얼른 생각할 때는 이래 들어갔다가 배영구로 나오는 것보다는 여기에 굴뚝으로 향하는 개자리와 연도를 겸하는 곳이 가깝기 때문에 이쪽으로 열기가 다 나가버리고 이쪽으로는 가지 않지 않느냐 하는데, 실제로 그 경험을 해보면 그게 아닙니다. 이 벽체 밑에는 냉습이 꽉 차가 있습니다. 초먼지는 냉습이 차가 있기 때문에 아무리 이쪽으로 편중된 아궁에서 불을 였더라도 중앙으로 먼저 들어가는 것입니다. 불이라는 것은 고래 속에서 건조한 부분을 좋아하기 때문에 건조한 부분은 먼저 들어가 가지고 거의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쪽에 계속 밀어 엮는다면은 받쳐 가지고 반사가 되는 이쪽으로 많이 열기가 많이 나가고 이쪽에는 아주 극소수로 오히려 나오는 것입니다.
아궁이가 이쪽에면 이쪽으로 배연이 많이 가는 것이 아니라 중앙으로 이렇게 들어간 것은 계속 밀어붙이기 때문에 밀린 기류가 밀려가지고 이쪽으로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쪽에가 더 뜨시다 하면은 마지막 배연에 여기에 화정판이라고 불을 정하는 판이라 화정판을 한 10cm 블록을 내려주면은 이쪽으로 많이 배연되는 그 연기나 온기가 이쪽으로 또 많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을 설사 아궁이가 한쪽에 편중됐다 하더라도 불을 방 전체에 고루 고르는 그런 역할을 하는 기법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구들 회로를 설치하고 구들을 다 넣고 불을 지피보면은 이러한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가 아궁이면은 아궁에서 이래 불이 이쪽으로 들어가고, 또 아궁이가 이쪽에 있다 하더라도 이쪽으로는 습기가 있기 때문에 먼저 이쪽으로 가지 않고 중앙으로 왔다가 이 불이 이쪽으로 밀리는 것입니다. 밀리가지고 이쪽으로가 많이 말라가지고 굴뚝이 이렇게 있는 쪽으로 배출되는 모습인 것입니다.